질소 과잉 시비를 조금 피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이제 질소를 안 주시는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는데, 안녕하세요, 농사백단의 박세진입니다. 샤인머스켓 추천 비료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저희 야라밀라 제품이죠. 야라밀라의 뭐 여러가지 성분들, 질산태 질소, 뭐 폴리인산, 황산칼륨 그런 성분들에 관련된 설명은 제가 이전에도 쭉 했으니까 너무 또 제품 얘기만 하지 않고 바로 샤인머스켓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샤인머스켓의 생육 특성이랑 재배 특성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생육 특성만 좀 짧게 만들어야 되니까 생육 특성만 말씀드릴 거고요. 첫 번째 질소 부분입니다. 그 샤인머스켓 보통 인기가 많은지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뭐 1년생도 있고 2, 3년생도 많은데 어린 유목일수록 질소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질소를 과잉 시비했을 때 큰 문제점이 있는데, 질소를 과잉 시비했을 경우 이 마디가 길게 발달하, 절간이 길어지게 되고, 그리고 화분화 돼가지고 포도가 송이가 달려야 되는 자리가 덩굴손이 돼가지고 수확량도 줄어드는 등의 좀 문제점이 생기기 때문에 질소 과잉 시비를 좀 피해야 합니다. 질소 과잉 시비를 피해야 된다고 하니까 무턱대고 이제 질소를 안 주시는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포도류의 질소 양분 요구도를 살펴보면요, 뭐 꽃이 피는 시기, 그리고 착과가 되는 시기, 그리고 어린 육아기 같은 경우, 화분화돼서 어린 육아기 같은 경우에는 질소 요구도가 상당히 꽤 높게 요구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량의 질소는 꼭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질소가 공급이 되는 경우에 큰 문제가 생기죠. 아무래도 당도도 조금 빠질 수밖에 없고 병해충에도 조금 더 민감해지고 일소 증상도 굉장히 심각하게 더 나타날 수가 있고요. 저장성도 낮아지는 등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후반부의 질소 과잉 공급은 저희가 무조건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여기 똑같이 써있네요. 질소에 민감하지만 꼭 필요한 질소는 생육 초기 발아기, 이 발아기에 많은 질소가 필요한데, 이거는 사실 대부분의 질소가 이제 저장 양분으로 보충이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고, 적심 이후에 과일 초기 비대기, 그러니까 초기 육아기 같은 경우는 질소가 오히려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제 밑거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샤인머스켓 하시는 분들께서는 토경 시비로 하셔요. 근데 이 밑거름에 공급한 질소가 그 적심 이후, 그러니까 어린 육아기 말고 그 이후 비대기까지 계속적으로 질소가 땅에서 공급이 된다면 분명히 문제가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녹아서 필요 시기에 질소를 공급하는 속효성 질소의 공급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H 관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샤인머스켓의 적정 pH는 6.5에서 7 정도로 조사가 되네요. 그래서 산성화된 토양은 밑거름으로 당연히 밑거름 전에 당연히 석회를 시비해가지고 pH를 교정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석회가 좋을까라는 건데요. 황산석회 같은 경우는 뭐 석회 유황이죠. 석회 유황이고, 고토석회 같은 경우는 사실 탄산석회랑 탄산 마그네슘을 이제 블렌딩 해놓은 제품입니다. 어쨌건 마그네슘도 들어있고 석회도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런 거 봤을 때 5.7에서 얼마나 교정이 되나 한번 살펴보자고요. 5.7에서 조금 높아져야겠죠. 석회를 썼으니까 pH가 높아져야 될 것 같아요, 수치적으로. 이 황산석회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석회라고 적혀져 있긴 한데 이제 황산, 그 전형적인 일반적인 유황 광석 같은 경우는 pH 7이죠. 근데 이제 그 유황이 황산이 되는 과정에서 수소이온이 방출을 하고 오히려 토양을 산성화시킨다. 그러니까 석회가 교정하는 양보다 황산이 토양을 산성화되는 양이 더 많아서 오히려 pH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pH 교정용으로 사실 황산석회는 사용하시기 좀 애매하다라는 거. 이제 석회는 칼슘의 공급원이 될 수가 없다. 석회는 이제 pH 교정용으로만 사용해야 되고 칼슘 공급하는 제대로 된 소스는 아니다. 또 이제 pH랑 질소 부분을 엮으려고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암모니아태 질소가 뿌려진 밭, 왼쪽 같은 경우는 질산태 질소가 뿌려진 밭. 뭐 화학식 되게 복잡해요. 그럼 몰라도 되고 어쨌건 색깔로만 비교해 보자고요. 좀 밑으로 갈수록 건전한 토양이죠. pH가 4.5에서 6.5까지 된 거니까. 근데 아무래도 질산태 질소가 뿌려진 작물 같은 경우는 좀 이제 pH가 좀 높아지는 경향을 보여줄 수가 있고, 암모니아태 질소가 뿌려진 이런 토양 같은 경우는 pH가 굉장히 낮아진 거고, 질산태 질소는 pH를 좀 증가시키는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pH를 건들지 않는다, 산성화를 안 시킨다라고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질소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산성화시키는 질소가 있다. 그게 암모니아태 질소, 요소태 질소였다. 당연히 샤인머스켓에 좀 이제 생육에 좋을 수는 없겠죠. pH 관리와 이제 유기물이라고 제목이 적혀 있네요. 유기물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당연한 얘기지만 풀어지는데 저희가 시간 좀 소요가 된다라는 표현 쓰잖아요. 그러니까 완효적인 양분 공급을 한다. 속효적이 아니라 좀 천천히 풀어지면서 천천히 양분을 공급을 하는 유기질 비료는 원하는 시기에 양분 공급이 불가능하다. 이 원하는 시기에 양분 공급이 불가능하다 보시면은 아까 맨 처음 도입부 생각하셔야 됩니다. 질소는 분명히 많은 양이 사용이 된다. 특히 이제 과실 그 육아기 초반까지는 많은 양이 사용이 되는데 그 이후에 질소 공급은 샤인머스켓에서 좋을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원하는 시기에 양분 공급이 불가능한 유기물, 원하는 시기가 아니죠. 후기 비대기부터. 근데 후기 비대기 이후에 양분이 공급이 되어버리면 샤인머스켓 자체에 좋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유기물 시비량을 너무나 많이 가져가는 건 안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사실 그 샤인머스켓 자체도 질소, 인산, 칼륨의 필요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자체를 유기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여기 왜냐면 성분량이 보이시잖아요. 톤당 킬로그램이니까 0 하나 붙이면 되겠네요. 뭐 하나만 아무거나 살펴볼까요? 뭐 살펴볼까요? 우분 한번 볼까요? 우분. 질소가 0.9%, 평균적이에요. 평균적으로. 인산 1.2%, 칼륨 1.1%. 뭐 이걸로 계산하면은 당연히 유기물로도 양분 관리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샤인머스켓이 필요로 하는 양분을 공급할 수는 있겠죠. 근데 문제는 얘네가 완효적으로 양분 공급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원하는 시기에 공급이 되는 게 아니다. 우리는 원하는 시기에 정량을 공급할 수 있는 속효성 비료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분, 샤인머스켓 필요한 양분을, 샤인머스켓에 필요한 양분을 유기물로 공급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유기물은 말 그대로 밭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유기물을 공급하는 목적으로만 사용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네, 한번 또 살펴보시면 유기물 종류 한번 또 살펴보실까요? 그래서 계분이 사실은 우분에 비해서 질소양, 뭐 인산양, 칼륨양 높게 가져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양분 자체가 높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바로 전 슬라이드에 말씀드렸잖아요. 유기질 비료는, 그러니까 퇴비는 양분을 보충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닌데 굳이 뭐하러 이제 양분이 높은 걸 사용하십니까? 양분 높게 가면 더 위험한 점도 많잖아요. CEC도 더 높아질 거고요. 토양 CEC 높아지면 안 좋은 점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그리고 원치 않을 때 질소가 들어갈 확률도 더 높아질 테니까 아무래도 계분보다는 우분 쪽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근성 샤인머스켓이라고 써있는데 뿌리가 굉장히 약해요. 포도는 과일 중에서도 특성상. 인산 같은 경우도 또 사실 살펴보시면은 질소나 칼륨이나 마그네슘에 비해서 굉장히 이동 거리가 짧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2mm 밖에 이동이 안 된다라고 하네요. 이거 유명한 얘기죠. 저희가 뿌렸을 때, 표토에 뿌렸을 때, 아니면 조금 이제 뭐 표토 걷어내고 뿌렸을 때 과연 이게 제대로 샤인머스켓 뿌리까지 당도를 할 거냐. 그리고 샤인머스켓은 더군다나 천근성이라 뿌리 힘도 약한데 이렇게 이동 안 되는 인산을 잘 흡수할 수 있냐, 불용화가 쉽게 잘 되는 인산을 흡수할 수 있냐라고 하시면 사실 조금 힘들죠. 사실 조금 힘들어서 그 복합비료, 그러니까 인산이 들어간 복합비료를 이제 추비로 공급을 하실 때도 그냥 흡치시는 것보다는 꾸준하게 이제 관주 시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는, 포도나무 같은 경우는 뿌리가 굉장히 얕아요. 예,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굉장히 샤인머스켓의 오리진이죠. 원산지죠, 원산지. 샤인머스켓의 방대한 자료를 가지고 있는 일본에서 실제로 파본 겁니다. 실제로 파봤을 때 뿌리가 굉장히 약해요. 예, 천근성 작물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어요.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인산 흡수가 더 어렵다. 다른 과일보다 인산 흡수가 더 어려우니까 제대로 된 인산을 공급하기 위해선, 그나마 인산 공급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냥 토양에 표층 시비하시면서 흩뿌리시는 것보다는 관주로 전 작기에 걸쳐서 꾸준하게 공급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마그네슘입니다. 이게 마그네슘 결핍이에요. 여기 이게 엽맥이잖아요. 엽맥. 엽맥과 엽맥 사이 이 부분을 저희가 엽육이라고 합니다. 엽육 부분부터 이제 노랗게 되고 하는 거, 노랗게 되다가 나중에 다 노래지죠 뭐. 이게 마그네슘 결핍인데, 이 샤인머스켓은 이제 마그네슘 결핍이 굉장히 빈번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그네슘을 충분하게 잘 공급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제 미량원소 부분 볼까요? 철이랑 아연. 철과 아연은 미량원소 중에서 샤인머스켓에 가장 많이 흡수되는 미량원소. 사실 뭐 샤인머스켓뿐만 아니라 웬만한 작물들에서는 미량원소 중에서는 철이 제일 흡수양이 많죠. 그래서 철이랑 아연이 샤인머스켓에서 제일 중요한데, 철 같은 경우는 부족하게 되면 과일 크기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고, 아연 같은 경우가 부족하게 되면은 송이의 모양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철이랑 아연 같은 경우도 충분하게 공급을 해주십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네, 보시면은 이제 고토라고 써있긴 한데, 이 고토가 이제 마그네슘입니다. 그리고 철, 아연 써있다. 생육 초기에는 토경 관주, 생육 후기에는 엽면 관주가 써있는데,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 세 가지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그 토양내가 아니라 샤인머스켓 안에서 이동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동성이 낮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사실 토양을 통해서 후기에 공급하는 거는 조금 결핍 증상을 완화시킨다거나 충분한 양을 공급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 토경 시비에 충분한 양을 맨 처음 주시는 게 당연히 1순위고, 당연히 1순위는 밑거름 하실 때, 그리고 초기에 관주하실 때 철과 아연, 마그네슘이 충분히 들어있는 제품을 주시는 게 우선이고, 그 이후에 이제 생육 후반부 가면은 철이랑 아연이랑 마그네슘 전부 다 엽면 시비를 병행을 하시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열과랑 냉해 피해까지 말씀드리면, 샤인머스켓은 이제 봉지 재배를 하잖아요. 봉지 재배를 하니까 당연히 후반기에 엽면 시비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송이가 다 그 봉지에 씌워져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제 엽면 시비로 칼슘을 공급하시는 건, 후반기 엽면 시비를 통해서 칼슘 공급하시는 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마그네슘, 철, 아연보다 칼슘 같은 경우는 이동성이 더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재전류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중반까지, 그러니까 후반에 칼슘을 엽면 시비로 해가지고 후반에 칼슘을 다 공급해야 된다, 그거는 불가능한 거고, 초반부터 중반까지 칼슘 제품이 꾸준하게 굉장히 많은 양이 관주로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이런 열과 현상도 벌어지게 되고, 칼슘 부족하면 일소 증상도 커질 거고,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또 칼슘이 부족하면 오히려 뿌리 발달도 잘 안 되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까지 칼슘 부족 증상 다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나무 측면에서 한번 가보자고요. 이제 열과랑 냉해 피해 부분으로 한번 가볼 건데, 이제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 주산지를 저희가 한번 살펴볼까요? 사실 이제 경북 지역에서 많이 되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경북 지역에서 많이 되는 이유가 애초에 이제 포도 주산지가 경북 쪽에 좀 있었던 이유에 기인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경북 지역이 그 상대적으로 일조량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일교차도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산간지형이기 때문에 일교차가 굉장히 커요. 근데 이걸 바꿔서 말하면 산지고 좀 약간 고지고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냉해 피해나 동해 피해 같은 경우를 좀 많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냉해나 동해 피해를 실제로 겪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냉해 동해 피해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또 예방하시기 위해선 충분한 양의 칼슘이 공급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생육 특성에 관련된 전반적인 이야기 다룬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간혹 댓글들을 살펴보고 있어요. 재밌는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더군요. 저도 사람인데 다 읽어보고 또 상처받지 않겠습니까? 어쨌건 저희 채널을 봐주시고 계시다는 말씀이시니까 감사합니다.